Go.
아, 팀 체인지.
3점인가?
네, 3점입니다.
근무. 안타. 아이, 깝샤.
어이,
너 축구하는 날 아니냐?
응?
축구하는 날 아니야, 원래?
축구 오늘은 안 했어요. 오늘은 농구하려고.
비 와서 안 하는 거 아니야?
그것도 맞아.
비 오면 하긴 해, 근데? 미쳐.
해, 오늘 했어요.
야, 지금 열정 좋다. 거기 함덕 거기서?
맞아요.
와.
하자고 했는데 그냥
아, 근데 아침에 저기 타면은 20분도 안 걸리지?
아유, 형, 그래도 20분 좀 넘게 걸려요. 또 멀던데?
어, 그래? 외조로 타면 금방 가던데?
응. 와, 여기가 함덕까지 축구하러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예전엔 외도에서 저기 외조로 타면 바로 가는 거 아닌가?
맞아요. 바로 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꽤 거리가 있어요.
야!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 거의 블락.
아, good shot. Nice! 불어.
야, 잘 줬어.
37번 분 슈팅 잘 쏘는 것 같은데 안 쏘고 슈팅 잘 쏘시는 것 같은데.
응? 많이 쌌어 그래. 천천히 하는 거지. 어? 한 15초?
Trapping 슛! 아, 오, nice steal.
야, nice 젤이다. 면역이 가벼워 요즘. 아우. Nice shot, shot.
아, good shot. 아, bank shot. 아, 아이고. <laughs>
아이고.
Good shot.
홍진이 형 40득점 하신 것 같은데 40득점?
맞아요. 3점 10개 넘게 했어요. 진행, 진행, 진행. 응.
4점.
들어갔다. 아.
Good shot.
Good shot.
Nice shot. 안녕하세요. Good D, good D. 아.
문규 형 늦게 오셨네.
항상 이 시간에 오시는 분들.
오우. 야.
Nice 패스. Nice 패스, nice 패스.
찬스! 3초! Good shot.
아, 다 들어갔는데. 한 번 더. 아.
어, 역시.
형님 그거 저. 링 안 맞았다. 야, nice 패스.
아이고, 아이고.
잡아야 돼. Nice. 아. 링 안 맞았어.
네.
하하하하. 죽은 볼 살렸어. Nice shot.
2점이에요.
어.
3점 꽂아줘, 승강아. 볼이 안 와? 그런 느낌이요. 옆에.
뭐야?
아, 형 미안. 이거 못 찍었다.
응.
멋있었는데. 아,
3점.
3점, 3점. 아웃, 아웃. 몇 초 남은겨?
17초.
시간 남았네.
8초!
뺏겼다.
8초!
나이스 패스.
노카운트.